자, 그럼 이제 상향 원서 쓸 때 알아두면 좋을 꿀팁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선호도가 비슷한 학과들 중에서는 예측컷이 높은 학과를 잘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안정원서 쓸 때 주의사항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점수랑 선호도가 고만고만한 애들이 있으면 사람 마음이라는 게 더 안정적인 낮은 곳으로 몰리기 때문에 오히려 높은 곳은 살짝 지원층이 빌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작년 한양대를 예시로 볼까요? 작년 한양대 가군에서 선발했던 도시공과 건축공학부는 예측 커트라인은 굉장히 비슷했어요. 그런데 실제 입시 결과는 보시다시피 예측과 반대로 나왔습니다. 건축공은 예상 점수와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 도시공의 입결이 떨어진 거죠. 비슷하게 성대 가군에서도 자연과학 계열과 컴퓨터 교육과의 예측 커트라인은 각각 이렇게 됐는데요. 실제 입시 결과는 또 반대로 나왔습니다. 즉, 성적이 낮은 학생이었다면 낮은 학과보다는 오히려 높은 학과를 질렀어야 더 승산이 있었던 거죠. 인문계 예시도 보면 작년 서강대 영문학부와 유럽문화학부의 예측 커트라인은 이렇게 됐는데요. 실제 입시 결과는 또 반대로 나왔습니다. 참고로 작년 서강대 나군에서는 인문계 학과들을 이렇게 뽑았는데요. 예측컷 기준으로 보면 경영이 제일 높았고 점점 낮아지다가 유럽문화가 제일 낮았습니다. 즉, 이렇게 생긴 구조에서는 유럽 문화가 터지기 쉬운 구조인 거죠. 그러니 유럽 문화 같은 포지션의 학과를 쓸 때는 특히나 주의하시면 좋고, 지를 때는 위쪽 학과들을 고려하셔도 좋습니다.